오, 예상외로 되게 괜찮은데요? 자, 이제 진짜 푹찍 해보겠습니다. 푹찍. 네, 2, 3, 4. 뉴욕티모입니다. 저번에 루트비어랑 진저에일 이가 나왔었는데, 근데 거기다가 아이스크림을 끼얹은, 설마 그런 거 진짜 해먹는 사람이 있냐 했는데 진짜 레시피 찾아보니까 있는 거예요. 자, 일단 루트비어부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바로요. 자, 포커스. 야! 카메라야! 1좀 해라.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자, 여기 보이시죠? A&W라는 브랜드의 루트 비어고요. 일단 그냥 일반 사이즈 캔이에요. 355ml짜리 캔이고요. 요 루트 비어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위키에 나온 대로 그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비어는 식물의 뿌리나 열매 과즙에서 추출한 향료를 탄산수, 설탕이나 액상 과당 등을 섞어 마시는 형태의 음료이다. 그래서 비어, 요 맥주라는 이름 때문에 술로 착각을 할 수 있지만 엄연히 탄산 음료입니다. 탄산 음료입니다. 그리고 요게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캐나다드라이 소다 진저브레드 혹은 진저에일입니다. 요것도 진저에일도 한번 또 개요를 읽어보도록 합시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탄산음료예요. 탄산음료인데 에일 하면은 또 맥주의 한 종류잖아요. 뭐 맥주의 종류 뭐 많죠. 뭐 필스너, 에일, 뭐 라거 등등. 근데 이거는 엄연히 사이다나 콜라처럼 탄산음료에 속합니다. 아무튼 맛은 얘는 약간 사이다인데 생강맛이 살짝 가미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너무 진하지가 않아서 그냥 살짝 향이 도는 정도? 진짜 완전 너무 센 생강은 너무 약맛 나잖아요. 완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진저에일은 제가 가끔 먹습니다. 이거밖에 없으면 이거 먹어요. 뭐 맛있어. 나쁘지 않아. 얘는 네, 정말 오랜만에 try 해보네요. 자, 그리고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아포가토를 만들려고 에스프레소에 아이스크림을 준비하려고 했으나 이렇게 다 시원한 음료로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뉴티. 자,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입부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던킨 도너츠에서 사온 거예요.
네, 흔한 던킨 도너츠 아메리카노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자, 그리고 대망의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내가 내 돈으로 루트비어를 다시 살 줄을 몰랐어요, 여러분. 으악! 으악! 도저히 적응을 <laughs> 못하겠어, 이 맛은. 이게 어떤 맛이냐면요. 저는 이거를 물파스 맛이라고 합니다. 이게 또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기는 이제 소화불량, 체할 때 먹는 물약 같은 게 있어요. 이름하여 펩토비스몰이라는 약이거든요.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게 어린이용 음료수가 아니라 여러분 약입니다. 약. 체할 때, 소화가 안 될 때 미국에서 먹는 국민약 같은 거예요. 나는 처음에 이게 병이 분홍색이잖아요. 나는 그 병이 분홍색인 줄 알았다? 근데 여러분 저 병 자체는 투명한 색입니다, 여러분. 그 말은 뭐다? 안에 내용물이 저 분홍색이다. <laughs> 이 루트비어 맛이 저거랑 진짜 똑같아요. 와, 나 적응을 못하겠어, 이 맛은. 이게 아메리칸 본토의 맛인가? 계속해서 이번 선수는 캐나다 드라이고요. 요거는 이제 진저 에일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딱 이거예요. 사이다를 한 모금 마시고 난 뒤에 입에 남는 잔향이 생강향이야. 생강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실 수 있겠다. 뉴티. 자, 요거 한번 조제를 해봅시다. 일단 요거부터 따릅시다. 자, 아이스크림을 띄워야 되니까 요 정도 위에 두께를 남겨둘게요. 자, 이번엔 진저 에일입니다. 진저 에일을 따라볼게요. 얘는 약간 골든빛이 도는데 반투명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은 로제 와인 색깔하고도 비슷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짜잔! 스파클링 와인이랑 색이 비슷하죠? 요거를 이제 floating 해보겠습니다. 무슨 무슨 float이라고 하죠? 무슨 무슨 float, 둥둥 뜨다, 띄우다 라는 뜻인데요. 말 그대로 아이스크림을 띄우는 음료를 이제 float라고 부르는데요. 자, 오늘의 아이스크림 짜자잔! 하겐다즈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하겐다즈 바닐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근데 너무 조심하게 된다. 앞에 음료수가 3개씩이나 있으니까. 진짜 이거 잘못 건드리면 저 망하는 거잖아요? <laughs> 유튜브가. 자, 이제 하나씩 floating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제가 아이스크림 막 스쿱 하듯이 파는 걸 제가 잘 못해가지고.
두 숟가락씩 올려볼게요. 자, 일단 먼저 진저에일입니다. 짜자자자. 비주얼 되게 괜찮지 않아요? 올리자마자 거품이 싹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액이 살짝 밑에 녹아들으면서 지금 음료수가 투명했던 게 반투명해진 게 보이죠? 해외 웹사이트에서 본 것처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그 거품 맛이 되게 크리미하고 부드러워진 진저에일 맛이에요. 오, 되게 괜찮다. 오, 예상외로 되게 괜찮은데요? 자, 이제 진짜 푹찍 해보겠습니다. 푹찍? 아, 나 이거 진짜 몰랐어요. 나는 진저에일 floating을 처음 해보기 때문에 탄산하고 아이스크림이 만나면 폭발? <gasps> 맞지? 콜라랑 아이스크림 같이 먹으면 입에서 터지지! 아! 맞다! 잠깐만. 그럼 저 루트비어 조금만 덜어내고 올게요. 유티. 저는 예상을 못했거든요, 이런 맛을. 되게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사이다를 마시는데 거기에 이제 생강향을 끼얹은. 근데 아이스크림을 섞으니까 이 음료수 자체가 일단 되게 부드럽고 크리미해져서 생강향이 조금 줄었어요. 마시기 쉬운, 더 잘 넘어가는 그런 부드러운 음료수가 됐어. 나 이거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 여기 되게 괜찮다. 이 친구 고생한 보람이 있어요, 이 친구는. <laughs> 자, 그 다음 음료수 루트비어로 준비를 해봤고요. 요거 한번 floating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아이스크림이 지금 많이 녹았다. 방이 더워가지고. 자, 요거 일단은 위에 거품만 살짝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좋은 소식! 루트비어 플로트의 좋은 소식. 그 루트비어의 강렬한 향이 조금 줄어듭니다. <laughs> 근데 나는 이게 너무 물파스 맛이야. 근데 아이스크림을 섞으니까 그 물파스 향이 좀 뭐라 해야지? 중화가 됩니다. 자, 이거 한 입 더 마셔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floating을 하면 기본적으로 음료랑 탄산음료랑 그 아이스크림이 만나면서 거품이 생성이 된다는 걸 오늘 깨달았네요. 섞을 때 조심조심 섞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쵸, 거품 막 올라오지. 올라온다. 어떻게 올라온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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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멈춰 멈춰 멈춰. 멈췄어. 자, 이번엔 좀 섞어본 버전으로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누가 토요일에 루트비어 얘기했습니까? 누구인가? 누가 루트비어 얘기를 꺼냈어? 여전히 좋은 소식. 루트비어 맛이 좀 더 중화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안 좋은 소식. 하지만 그 물파스 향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약 먹는 기분을 떨칠 수가 없어. <laughs> 음료수와 아이스크림. 내가 좋아하는 단어들인데 이게 두 개가 만났는데 왜 기분이 안 좋지? <laughs> 대망의 마지막 음식입니다. 커피에 아이스크림 floating입니다. 자, 다행히 탄산이 아니다 보니 거품은 발생하지 않아요. 근데 섞이는 속도가 얘가 좀 더 느린 것 같아. 왜 폭발 안 했냐고요? 되게 폭발을 다시 보고 싶어 하시는가 봐요. 폭발이 인상적이었나 봐요. <laughs> 제가 위에 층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부드러운 커피. 부드러운 커피 느낌이네요, 그냥. 커피 그냥 뭐 네. 네, 그냥 커피에 단 우유를 섞은 그런 느낌입니다. 상당히 평범한 맛. 우리가 알고 있는 흔한 맛이죠. 딱, 진짜 정말 연유 섞은 그런 느낌이야. 라떼 맛, 진짜 라떼 맛. 딱 그 느낌이에요. 뉴티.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다양한 음료수를 아이스크림을 띄워서 한번 마셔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의외로 정말 되게 괜찮은 게 바로 요 진저 에일이었다는 거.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요게 오늘의 1등. 오늘의 1등 바로 요 캐나다드라이 진저 에일입니다. 짜자잔 짜자자잔. 오늘의 2등 우리가 아는 그 흔한 맛 커피랑 아이스크림. 그냥 카페라떼 그런 느낌. 그냥 커피에 우유 섞은 그런 느낌이고요. 이 친구는 근데 진짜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 친구는 이거 좋아하실 분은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약간 나에게는 민초 같은 존재야. 극강의 호불호. 민초가 치약 맛이면 이거는 물파스 맛입니다, 여러분. 한번 정말 궁금하시면 한번 구해서 드셔보세요. 자, 아무튼 오늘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진저에일 그리고 루트비어 그리고 커피 floating을 한번 만들어서 직접 먹어봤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만들어 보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진저에일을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